오늘은 그냥 지금 기사 내용에서 이제 우리 화양지구 많이 팔았던 게 있었잖아요. 일반 기사 내용에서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기사들에 보면 그 매일경제신문에 나왔던 거예요. 보니까 매일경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분양 하이라이트, 평택 서부권 토지, 신도시 조성, 화양지구 투자자 발길. 자, 화양지구. 근데 이게 날짜가 언제냐면 5월 23일이에요. 오늘 현재 날짜는 제가 5월 30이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가서 보시면 이렇게 화양지구에서 이렇게 펜스 다 쳐졌어요.
30인가?
근데 지금 이제 일부 그쪽이고 저쪽에 이제 뒤에 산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밀려 있는 것들, 제가 현장 찍어갖고 왔던 사진들도 있으니까 그건 쭉 나중에 보여드리는데, 기사부터 먼저 그냥 살펴볼게요. 자, 평택 지도가 재편성되고 있다. 국제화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걸 계속 놓고 보면, 자, 10년 동안 각종, 이거 보세요. 10년 동안 각종 호재가 지속적으로 지금 계속 개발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10년 동안 얘는요, 이 평택이라고 하는 이쪽은 지금 10년 동안 계속적이었어요. 좀 어느 정도 아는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 자, 이 평택 지역은 지금도 공사 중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게 각 하나 지금 여기는 지금 거의 뺄 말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웬만해서는 거의 지금 이걸 다 지금 보면서 얘기하려고 하는 거였어요. 조금 줄여줘야 되겠다. 보면 평택은 뭐 서부권은 지금도 공사 중이다라고 얘기 나와 있다. 지금 당연하죠. 서평택항들 보면 굉장히 지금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그 일대 가서 보면 다 공사판이니까. 자, 그런데 화양지구는 지난 4월 펜스가 설치 시작됐다. 언제냐면요. 어쩐지 그때 내가 보니까 계속 몇 월 달 몇 월 달 갈 때 없었는데 5월달 그때 가니까 뭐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펜스가 4월 달에 설치가 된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따가 그 현장 사진들 저는 직접 찍은 것들 갖고 보고 얘기하니까요. road view 이런 것들 가능한 한 안 봐요. 그런 것들 정말 진짜 제가 싫어하는 게 road view 쪽인데, 자, 평택 화양지구에 대규모 신도시가 조성되고 있다. 당연하지. 화양지구 크기 이따가 그것도 도지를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포스코 건설하고 엔지니어링. 이 포스코 건설은 현장을 제가 갔어요. 거기 조경하는 그 최 사장이었지. 그 이름을 얘기하면 안 되니까. 근데 그 최 사장 직접 만났어요. 이 아저씨 뭐 자기 그 조경수 심는다고 막 얘기했던 분이었어요. 본인 이제 어차피 제 유튜브 보시다 보면 계속 다 이제 아실 거예요. 본인이 누군지 잘 결국엔 땅 안 샀어요, 이 아저씨. 와이프가 반대해가지고. 다 상관은 없어요. 아, 그 맹지 땅 샀지? 맞아, 맞아. 그 맹지 땅 같은 것들을 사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자, 일단은 어차피 지금 그냥 저는 리얼하게 다 방송을 해드려야 이제 이게 화양지구 착공에서 38분 정도. 이게 잘 보세요. 안중, 조암까지 이어져요. 조암이 어딘데?
화성이에요, 화성.
화성에 지금 현재 구도심.
평택에서부터 여기까지 계속적으로. 근데 이제 요거 잘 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것도. 이 기자가 직접 썼던 거지만 기자가 잘못 쓴 것도 몇 개 있어요. 내가 지금 이거 좀 다 잡아줄 건데, 운정리, 성해리, 학천리, 석정리. 이 석정리 잘 보세요. 이 석정리요. 투자자들이 꾸준히 찾고 있다. 잘 네모 쳐놓고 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 일대들을 잘 살펴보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 석정리 아까 잠깐 얘기했던 게 뭐가 있었냐면요. 그 유치권 푼다라는 애들 있죠. 걔들이 여기를 때려잡아요. 어느 단지 하나가 90% 공정까지 있고 완전히 깨진 지역이 있어요. 그걸 석정리에서 했어요. 제가 그걸 놀래서 가서 한번 본 거거든. 그래서 그걸 알아요. 그러니까 투자는요 여러 가지의 맥들이 많아요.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유튜브 상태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계속적인 이제 콜을 많이 해요. 막 문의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지금도 똑같아요. 근데 일방적으로 제가 지금 이게 좀 녹화를 하지만 잘 보시면 위치만 좋다면 맹지라도 거래가 잘 될 정도로 제발 이런 짓 하지 마세요. 물론은요 어느 정도 던져놓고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만 이렇게 지금 되고 있던 곳으로 예, 실제 거래 많이 됐어요. 이거 기획부동산 애들이 이 짓을 무지 많이 했거든. 제발 이런 것들에 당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또 서평택 토지에서는 오래전부터 어쩌고저쩌고 있었는데 지역에서 화양지구 착공으로 매물이 자주 당연히 입장을 한번 바꿔놔 봐요. 본인들이 지금 여기 땅 있어요. 지금 착공 다 들어갔는데 원 가격대로 그대로 팔아요? 당연히 걷어들이죠. 감추는 게 아니라 안 내놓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몰라요. 뭐 갑자기 돈이 진짜로 막 필요해 이런 상태가 아니라면 누가 내놓겠냐고요. 자, 좀 크게 크게 해서 놓고 하나씩을 다 봐요. 평택시의 기본 도시계획에 따르면 서부 안중이 있어요. 안중은요, 안중 역세라고 하지만 실제 시골 역세권은요, 그냥 역세권이에요. 그래도 비싸. 그리고 포승. 지금 이 포승은 나중에 희곡의 바로 위쪽을 볼 수 있어요. 현덕은 아래쪽을 볼 수 있고, 이것도 사진상으로 위치상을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걸 일부도심으로 지정하고 관광하고 뭐 어쩌고 해서 배우하면 또 화양지구도, 이거는요 사실은 그 관광 이쪽은 이 화양지구가 아니라 밑에. 그러니까 지금 잘못 잡았어요. 이 아저씨 지금 이거 쓰는 내용일 때. 각각의 관광 쪽은 어디냐면 실제 그 해안가 쪽 그쪽이에요. 이 화양은 해안가 쪽하고는 좀 아니에요. 그러나 안중을 누를 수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건 공청회장을 갔잖아, 직접. 제 와이프하고 같이 갔으니까. 봤습니다, 실제. 사람들 어느 정도로 하고 있는지. 이거를 안 보고 얘기했던 얘기가 아니에요. 보여 다 드렸던 것들이 있으니까. 자, 성장해서 동부에서 물류 허브. 이건 당연히 맞아요. 허브, 물류 어마어마하죠. 그 평택항들 지금 아직 개발 끝난 거 아니거든요. 그러면 쭉 있는데 이 중화권 친화도서 현덕지구 이거는 지금 그만 나와도 돼요.
이게 차이나타운이에요. 차이나캐슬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작살났어요. 이거 없어요 지금. 그래서 현덕지구 들어가신 분들이요, 예, 고생하실 겁니다. 아직도 더 고생이에요. 그런데 그것도 얘기를 해드려요. 현덕지구는 중국 관광 수요 어쩌고저쩌고 했었는데, 근데 웃긴 게 이건 깨지긴 했어. 그런데 깨진 것까진 좋아요. 깨지고 나서 끝이 아니라 여기 일대 대신 그 일대는 다 조성은 됐는데 그대로 버려요? 안 그래요. 그러나 지금까지는 찌그락빠그락 합니다. 왜? 아직 할 곳이 많은데 괜히 시끄러운 지역부터 먼저 건드리지 않거든요. 근데 나중에 요 지역은 마지막에 남으면 여기 건드리죠. 왜? 땅은 그쪽을 또 개발을 시켜야 되니까. 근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누가? 얘네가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들어갈 수 있는 모모모의 대기업들, 그 이름 밝히지 않을게요. 이런 사람들이 지금 현금 다발 들고 기다리고 있어요. 왜? 한꺼번에 멀리 들어가면요, 봤잖아요. 쇼핑단지, 뭔 단지, 리조트 단지, 뭔 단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갈 수 있거든요. 왜냐면 여건이 너무 좋아. 자, 그런데 BIX 있어요. 황해. 이게 포승지구라고 하지만 BIX가요, 황해 BIX가 포승 있고 이게 위아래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꼭 포승 쪽이 어디고 뭐가 어디 쪽인지 이게 지금 큰 의미가 없어요. 근데 여기 보면 평택 BIX는 1,000억을 투자해서 이 금액이 이거에서 아니에요. 더 위아래로 굉장히 많아요, 지금요. 근데 이렇게 해서 얘들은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 자, 근데 황해 경제가 자유구에서 평택 BIX는 이게 웃겨요. 우리는 보통 4차 산업, 5차 산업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6차 산업이래. 뭔 차수가 계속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6차 산업? 이게 뭔가 했더니 한중전자상거래 종합유통단지로 조성한다. 아, 이거 봤어요. 그래서 그 어떤 그 택지 한 군데 중국인 애들인가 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유통단지를 뭐 하나 만들어 놓은 것들이 들어왔어요. 이미 하나가. 근데 이렇다고 해서 현덕지구 한꺼번에 개발이 아니에요. 지금까지도 지금은 아직까지 지금 올스톱. 그런데 6차 산업에서 1차 산업 때 농산물 생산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뭐인데 ICT 개발에서 여하튼 지금 계속적으로 이쪽은 지금 치고 들어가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지금 현재에서 몇 개를 현장 사진이에요. 펜스 쳐져 있죠? 예. 이게 황해 BIX예요. 이 현장 사진들이에요, 그대로. 그러면 똑같이 차에서 바로 찍은 거니까요. 백밀러 보이잖아요, 직접. 다니면서 다 찍었던 것들이에요. 옆에 라인들이고요. 이게 황해 BIX 요렇게 해서 들어간 게 요게 뭐냐고요? 여기 보이는 요게 뭘까요? 네, 이게 서해안고속도로예요. 사람들이 또 얘기를 해요. 위에 서해안고속도로 있으면 요 밑에 땅인데 이게 어떻게 이게 지금 제대로 개발을 해? 때리고 싶었어요. 옆에 있다가. 그것도 아는 제 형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 내가 아, 이게 말이야? 여기 안에 다들 IC들 불려가지고 이쪽으로 다 들어왔는데 고속도로예요. 서해안고속도로가 있고 이거 황해이고 그 밑으로 해서 딱 들어가요. 이렇게 파고 들어가요. 자, 지금 말해드리려고 하는 요 일대 지역들이요. 이게 말 그대로 기둥 위에요. 서해안고속도로고 요 건너편이 황해 BIX예요. 여기가 포승이고요. 왼쪽이. 이렇게 해서 들어가요. 여길 따라서 있고요. 여기가 지금 희곡리라고 해서 희곡지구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아파트 단지 다 있고요. 건너편에 바로 저게 있어요. 요게 있고요. 자, 이거 있으면 개발 못 한대요. 아니, 이해를 <laughs> 못했어요. 옆에 있다가. 다들 옆에. 그러니까 그냥 road view만 찍어놓고 딱 보니까 아, 이게 공중 위에 있고 옆에 밑에 있는 땅들이니까 개발 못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솔직히 잘 모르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모르면 와서 현장을 보고 좀 설명을 듣거나 아니면 보여주는 것들 자료를 제대로 들으면 되는데 그냥 road view 딱 찍어서 끝납니다. 집원 줘봐. 정말 멍청한 아줌마들 아저씨들 많아요. 진짜 멍청하다 못해 그렇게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해본 적이 없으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요. 진짜 멍청한 게 아니라 예.
자, 그러면 멍청한 거예요. 멍청하니까 그러면 좀 들어야지. 자, 옆에 있고 똑같이 있는데 요게 또 특이해. 요번에는요. 제가 지금 그놈의 road view 그렇게 보기 싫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건 현장 모습이에요. 요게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요거 자체 찍으면 요거 임야 나온다니까요. 근데 임야가 아니고 요거 전이더라고. 특이해. 나무인데. 근데 요 무덤이에요. 요 뒤에가 다 밀렸다니까요. 무덤만 빼놓고. 황당했어요. 지금 요 최근에. 자, 요거 보려고 했어요. 자, 요게 서해안고속도로라고 지금 나와 있죠. 예, 황해 BIX 아까 봤잖아요. 이거 무슨 자료냐고요? 예, 토지이용기획에서 나온 거예요. 도시개발산업에서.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걸 어떻게 그림을 다 그려. 자, 그런데 요렇게 땅콩 모양 되어 있는 게 요게 희곡지구예요. 요게 지금 희곡지구인 거예요. 땅콩이. 자, 공영이라고 써져 있는 거 요거는 아파트. 약간 주황색 좀 진한 것들은 아파트, 초등학교, 중학교 다 공원부지. 다 나와 있어요. 이게 지금 도로. 요거는 실제로 또 답사 사진에서 안에서 실제로 했던 게 있어요. 포승이 이거예요. 제2포승. 준주거지, 이거 완충지대들. 자, 이게 준주거지 지금 예정지인 거예요. 현 물건지가. 아까 보였던 그 땅들이에요, 여기가. 똑같이 계속적으로 놓고 보시면, 자, 이제 그러면 현덕지구. 이거는요, 공인중개사 거예요. 일부러 좀 전화번호 좀 빼줬어요. 이거 하도 이렇게 다 그대로 다 보여드렸더니만 이 사람들한테 막 전화 들어와가지고 이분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좀 난해한 거더라고. 자, 보시면 현덕지구 평택항이잖아요. 아까 내가 현덕지구는 이게 다 깨졌겠네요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좌편은 있어요. 지금도 보세요. 유통, 유통, 유통. 아까도 계속 얘기했잖아요. 상업, 상업. 중심상업이네. 오, 되게 좋다. 그러나 좌편에 있죠. 근데 이거 잘 보세요.
도로가 아니야. 철도에 철도. 항만까지 그대로 가는 철도에 철도. 이게 평택 포승간 철도 예정이라고 돼 있죠. 보니까 역까지 있네? 역도 여기 바로 현덕지구 밑으로 떨어진다고요? 현덕지구는 아까 그 희곡에서 바로 밑이에요. 싸그리 다 잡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에서 지구 단위들이 다 잡혀 있어요. 그러면 자, 이건 이제 송담지구. 아, 이건 제가 직접 돌았어요. 여기 안에서 다 시장 봤잖아요. 그쵸? 송담지구도. 그럼 다 송담지구 안쪽을 보시면 뱅글뱅글뱅글 막 돌았어요. 이 안에서 있다가. 여기 공원부지 뭐 있고 이렇게 다 있어요. 여기 평당, 이 사람들 여기 몇 세대 몇 세대 어쩌고 이렇게 쭉 다 나와 있죠? 네, 아파트 현재 평수라든지 이런 것까지 정확하게 다 나와요. 이게 지구 단위에서 개발도예요. 근데 송담지구는요, 끝났어요. 다 지어졌거든요. 평당가 얼마냐고요? 물어보세요, 가서. 1, 2천대에서 넘어가냐고요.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아니면 전화했잖아요. 전화기 놔두고 뭐예요? 뭐, 그럼 그 안에서 송담지구 쪽에서 그 부동산을 전화하면 그냥 바로 그냥 간단한데. 근데 실제로 가서 눈으로 보는 게 훨씬 나으니까 직접 가서 물어보는 게 훨씬 낫지. 당연히 물어보라고 얘기를 해야죠. 포승 이산업단지. 그리고 아까도 계속 보여줬던 거, 요 놈의 요 땅콩. 요 땅콩들은 꼭 잘 보시라는 겁니다. 이 왼쪽이 만호지구예요. 이게 희곡이고. 황해 BIX가 이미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지금 다 되어 있느냐? 현장 사진도 다 보여드려요. 자, 요게 아직 항만이 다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라고 얘기했던 게 화양지구가 요거고요, 지금. 요 밑에 이제 안중이 오른쪽에 있고, 황해 BIX가 이거고, 아까 현덕지구 요 밑에라는 겁니다. 항만 쭉 밑으로 떨어뜨리고, 그리고 그놈의 땅콩, 지금 계속 보라고 얘기하는 이놈의 땅콩이 요 모양이에요. 그런데 요렇게만 잡혀 있다고요? 아니요. 희곡은 바로 샌드위치 마크에 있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것들, 이건 이제 고덕 쪽이에요. 평택 쪽에서 동평택 라인들. 고덕은 이게 지금 120만 평이라는 거예요, 삼성이. 이게 하나 들어오는 바람에 528만 평. 다 들어왔죠? 여기 있지? 쭉 있고 송탄. 다 이어지는 겁니다. 이 일대를 어마어마하게 개발을 시키는 거였어요. 지제요. 이게 세교지구. 다 나와 있잖아요. 세교지구 부동산. 전부 다.
이거 뭐 제가 만들었던 게 아니니까. 자, 이게 미군 부대. 미군 부대 이전한 게 여기에요. 그러면 거기 미군 부대 때문에 뭐 다 개발해서 미군 부대에서 요거 하나 나왔어요. 팽성도시 요거 하나예요. 요거. 큰 거 아니에요. 자, 놓고 보실 때 평택을 우측으로 놓고 보게 되면 2035년 종합개발도인 거예요. 그냥 오른쪽에 보게 되면 고덕을 필두로 해서 요렇게 미군 부대 해봐요. 요거고 서평택 라인들 요쪽이라는 거였어요. 이제 화양지구 여기 안중으로 해서 쭉 다 여기서도 이게 나와요. 똑같이. 자, 그러면 실제로 요거를 놓고 잘 보는 걸 요렇게 놓고 해서 조금 크게 놓고 봤던 거였어요. 물건지 자체. 요 바로 옆이에요. 자, 그거나 그거나 옆에 다 어차피 준주거지 지금 예정지니까. 자, 계속 얘기했던 거 서해안고속도로 현장 사진들. 자, 이 공사판이었던 게 여기가 지금 황해 BIS예요. 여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보니까 현재 지금 다 택지 다 개발 벌판이에요. 지금요. 다 완전히 다 까놨고요. 건너가서 이 반대편을 이제 바라보는 거예요. 물건지 쪽 방향으로. 이미 도로들 깡그리들 다 놓아져 있고 어마어마하죠. 택지를 이렇게 개발을 시키는 겁니다. 자, 요거 자체를 대우산업단지를 자, 이렇게 해서 쭉 다 있어요. 지금 보면은 똑같아요. 옆에 있다가 소음 어쩌고 전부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대로. 이게 평택 BIX 다 만들었어요. 그러면 도대체 언제까지냐고요? 자, 공사기간 지났네요? 이미 지났잖아, 지금. 맞죠? 지났는데 아직 완공됐냐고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근데 계속 까고 있거든요. 늘어졌다고 해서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끝나는 날짜가 그거라고 해서, 그러니까 조금 더 기간을 조금 더 놓고 봐도 분명히 됩니다. 그러니까 딱 그 날짜까지만 본다고요. 땅은요, 느긋하게 투자하는 사람이 이겨요. 이게 지금 다 평택항 지금 계속적으로 크레인 지금 아직까지 이 평택항이에요, 지금요. 밑에 지금 계속 개발하는 거고요. 자, 오늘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살펴는 봤지만 다른 얘기보다는 안 해요. 지금 현재에서 꼭 중심적으로 지켜보라고 얘기했던 것들은 이 동영상들 다 보시는 분들한테도 말씀드리는데, 어디를 바라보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화양이든 평택이든 서평택이든 그 희곡이든 바라보실 지역들은요, 평택 라인들은 지금도 굉장히 핫해요. 하지만 가격 따위가 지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 한 3억대, 2억대, 뭐 1억대, 1억대 가지고는 조금 어려워요. 그 미만인 사람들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다이가 그 정도 가지고 어느 정도 투자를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얼마든지 평택 쪽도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